이것이 여자 바지인데 여자 거 허리를 이만큼 줄이는 거야. 이 인치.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허리를 한 바퀴 삥 둘러서 예, 뒤에 끊어진 거 없이 이렇게 다 허리단이 오비가 이렇게 돼 있죠. 이랬을 경우 이거를 뒤에를 잘라서 여기를 하면은, 물론 잘라서 해서 이 고리로다가 에, 여기를 딱 커버해 가지고 숨겨서 고리 속으로 자른 걸 이어 넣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거는 깔끔하게 여기서부터 댕고 쪽으로 쭉 뜯어 가지고 고리는 위에 거를 따닥따닥 위에만 뜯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쭉 빼서 일로 빼주는 게 좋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빼주고 마이깡 새로 박아주고 그러면은 옷이 어디 여기 잘라 가지고 뭐 하지 않아도 이쁘게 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 뭐 바이어스까지 쳐놨는데 그걸 자르지 않고 그냥 해보죠. 그런 식으로. 예. 허리를 그릴 때는 이제 요걸 다 뜯었거든. 이렇게 여기 뜯고 고리는 위에 뜯고 쭉 다 뜯어 가지고 오비 다 뜯고, 여기 뒤에는 이제 허리 줄여야 되니까 밑에, 예, 밑에까지 아예 뜯어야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은 허리를 그릴 때는 자를 갖다가 우선 원래 미싱 박혔던 데를 자로다가 일자로 맞춰줘. 여기를, 이 미싱 박은 거를. 그런 다음에 여기를 딱 누르고 이쪽을 여기를 딱 누르고 여기는 이렇게 자를 들어서 줄일 만큼 옮겨 놓고 그 다음에 선을 딱 그리면 돼요. 이런 식으로. 예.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해야만 허리가 반듯하게 뒤에가 이쁘게, 에, 선이, 에, 이쁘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미싱을 쭉 한번 박아 봐야죠.
이렇게 해서 허리를 먼저 미싱을 박아주고, 이렇게 박은 다음에 뜯어서 뒤에를 한번 눌러서 박아줘야 돼. 깔라가지고. 그래야 미싱이 <clears throat> 이게 잘 터지지 않고 힘을 받고 그래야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은 한쪽으로 눌러서 박은, 박았죠. 여기를 이렇게 여기. 그래서 똑같이 같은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 잡아들여서 눌러서 한번 또 박아줘야 돼. 이런 식으로 쭉 한번 이렇게 눌러서 박아주면은 허리가 튼튼하고 미싱이 잘 터지지 않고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쭉 이어서 이렇게 박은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이렇게 해서 우선 안쪽에서 허리를 한번 쭉 박아줘야지. 여기를 이렇게 해서, 근데 여기 박을 때 고리를 먼저 가운데다 끼고 박아야 돼. 여기다가 껴놓고 그러고 박아야지. 그래야 이따가 바로 작업하기가 쉬워요. 이렇게 해서 쭉 박아주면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박아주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 와서 이렇게 보면은 허리 사이즈가 어, 딱 줄이고자 하는 만큼 줄어들었어요. 줄어들었으니까, 자, 이제는 이제 마이깡을 여기에 박아줘야 돼. 마이깡. 이거는 이제 빼버리고, 요거는 빼버리고 마이깡을 박아주면 돼요. 여기서 이제 여기다가, 이게 원래 남자들 정장 바지에다가 해주는 건데, 아무튼 똑같은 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박아주고, 이렇게 눌러서 딱 한 다음에 뒤로 밑받침을 갖다가 끼고 이렇게 낀 다음에 뭐 송곳 같은 걸로 해도 되고 뭐 아무거나 해도 돼. 딱 꼬부리면 돼요. 요거 끝에 끝에를 딱 꼬부리면 돼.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 두 개가 됐고, 이거는 필요 없어. 이거는 이제 여기 이거 뒤집어서 이거를 박아서 여기를 뒤집어 박아 가지고 잘라 버릴 거야. 그 여기를 자르면 돼요. 뒤집어 박아서 잘라 버리면 돼. 여기를 잘라 버리고 이렇게. 자, 이렇게 뒤집어서 이제 여기에 코를 딱 깔끔하게 빼주고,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음 여기 일로 이게 이제 덜렁거리는 거, 이것만 여기에 이제 한 바퀴 쭉 박으면 돼. 이것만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자, 여기서부터 쭉 박으면 되는 거야. 이제 이게 어, 스테치가 안 보이게 돼 있는 거라서 어, 오비 바로 밑으로 박아야 돼요. 오비 바로 밑으로. 자, 안 보이는 스테치를 박은 거야 이게. 그래서 오비 바로 밑으로 쭉 박아주고 이렇게 오비 밑으로 이렇게 박아주고, 여기 미싱 박을 때 항상 위에 거가 밀려 나오니까 어, 밑에 고시우라를 조금 당기면서 위에 거는 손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줘야 돼. 그래야 고시우라가 모자르지 않고 위에 거가 밀려 나오지 않고 이렇게 잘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끝난 거지. 이제 요, 요 고리만 정리하면 돼요. 이게 고리 이거 도매 한번 해주고, 어, 위에 요거는 여기에 보면은 어, 요만큼 내려 가지고 여기 달았던 자리 위치에다가 그대로, 그 다음에 여기는 요렇게 껴. 이렇게. 이게 처음 하는 사람들은 이거 하는 게 상당히 힘들어 하더라고. 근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깔끔하게 달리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도매하고, 그 다음에 원래 이렇게 갖다가 껴. 일단은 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그대로 위로 제껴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거의 이렇게 깔끔하게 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응. 이거 하는 거를 굉장히 힘들어 하더라고, 사람들. 음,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갖다가 딱 끼고 밑에를 이렇게 이렇게 당겨. 당기면은 그 위치에 가서 딱 맞거든. 그 다음에는 그대로 노루발 내리고 요거를 이렇게 위로 갖다 놓고 그냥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어, 어, 스테치 안 보이는 걸로 다 해서 고시우라 이거 다 박았고, 고리 다는 방법. 자, 허리 이쪽 댕고 쪽으로 빼서 깔끔하게 정리한 거. 자, 이렇게 잘 됐죠.